안녕하세요. 놀부 교수의 뒤죽박죽 사회학 시간입니다.
교수님 말씀 드리니 진짜 소비 행태가 지역 경제를 망가뜨린다는 말씀이 진짜 와닿아요. 그런데 개인은 편한 게 좋거든요. 그냥 또 싸면 좋고. 그래서 이걸 아, 개인 소비자가 그래도 너가 동네 가서 살아. 이건 조금 마음처럼 안 될 것 같아요. 지역사회에서 어떤 그런 운동을 벌여야 될까요? 아니면 시에서 어떻게 뭐 무슨 다른 방법들이 없을까요?
좋은 질문이요. 우선 나도 편안한 데 가서, 좋은 데 가서, 친절한 데 가서, 서비스 좋은 데 가서 좋은 물건 싸게 사고 싶죠. 근데 꼭 그게 그렇지만 않더라 그 말이죠. 자, 누가 해주기를 기다릴 게 아니라 오늘 방송, 이 방송을 주제로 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? 바로 그거예요. 우리 선생님 말씀하시듯이 뭔가 시민들이 움직여야 되지 않겠느냐. 시민운동으로. 하면은 그 뭐 백화점 셔틀을 광주시에서 이렇게 아마 못하게 막았던 것으로 아는데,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시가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지키기 위한 어떤 정책이 되겠죠. 그러면은 아까 말했죠. 그 우선 먹기는 곶감 먹는 게 달다. 곶감이 달다. 눈앞에 것만 생각할 때는 그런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백화점도 가끔 가서 살 때도 있어요. 나는 백화점 가본 지가 정말 몇십 년 됐는데 백화점 가서 살 것이 없더라고요. 동네에 다 있으니까. 거기까지 가느라고 시간 쓰고, 거기까지 가느라고 또 뭐 주차하느라고 또 난리를 치고, 또 하나 살려고 거기까지 가는 것보다는 동네에서 얼른 뭐 바로 앞에 가서 똑같은 거 있는데 그거 사가지고 오면 되잖아요. 근데 꼭 겁먹 들어가지고 응당 물건은 백화점에서 사는 것으로 알고 있는 이런 허영된 사람들도 있고, 또 방금 말씀하셨듯이 하셨듯이 우선 이것이 이거 더 싼데? 이거 더 좋은데? 품질이 더 나은데? 소비자 입장에서는 누구나 그걸 따지죠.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틀렸다는 아니에요. 그러나 우리가 한 걸음 더, 두 걸음 더 뒤인 일을 생각하자 그 말이죠. 옛날에 모든 경제가 뭐 더 싸고 좋은 데 가서 샀을 때 이 주인 자체가 광주의 지역에 한정이 됐을 때는 별 문제가 없었어요. 제가 천구백팔십구 년에 광주에 이제 그 미국에 있다가 광주 어떤 대학에 서류를 냈고 무슨 학생들 앞에서 공개 강좌를 하라고 그래서 그래? 그 뭐 어려운 이야기 할 것도 없이 충장로를 쭉 뒤져봤어요. 내가 학위 논문을 썼던 게 종속이론이라 제국주의와 식민지, 수탈 이런 것이었기 때문에 그 광주의 현실을 내가 눈으로 보고 뭐 이 분석해 보려고. 그래서 우선 쉽게 학생들한테, 광주에 있는 학생들한테 알기 쉽게 이야기해 주려면은 우리 이야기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충장로 일가는 이제 충장로라고 하면은 광주의 상권의 중심이었는데 일가부터 쭉 오가까지 이렇게 가보니까 삼가에서 끝나요. 충장로 파출소 앞에서. 옛날에 쭉 이어졌는데 그 중앙로가 생겨가지고 교통을 거기서 끊어버려. 지하도로만 가게 해가지고. 요즘은 신호등으로 건너가게 해놨더만 이미 망해본 뒤로 사, 사가부터. 근데 그때 내가 가서 보니까 내 눈에는 들어오는 것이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충장로의 중심은 자영업자들이었어요. 무슨 양복점, 십자홍 양복점, 한성 나사점, 이 동네 이 지역 사람들이 하고 있는 양화점, 양복점, 양장점, 가게 주인들이 다 이쪽 주인들이에요. 그리고 자기 상품을 가지고 사고 팔고 했던 사람들인데 팔십구 년에 이렇게 가보니까 무슨 대리점, 무슨 직영점, 뭐 대기업들에 와가고 소비시장일 뿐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터잡고 있었던 원주인들은 어디 갔는가 했더니 옆길로 저쪽으로 다 물러났어. 황금동으로 어디로 밀려나. 그럼 황금동에 유명한 술집들은 어디 갔냐? 땅값 비싸진 게 또 저리 외곽으로 나가고요. 그것은 술집 나간 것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광주의 주를 이루고 있던 자영업자들이 밀려난 거예요. 외세에 의해서. 아까 제국주의라 그랬죠. 어떤 큰 힘을 가진, 큰 자본을 가진 바깥의 경제력에 의해서 밀려나가지고 옆굴, 옆길로, 옆 동네로 쫓겨가게 된 거죠. 그러면 결국 뭐인가? 대리점 경제라는 게 뭐예요? 식민지 경제하고 비슷하게 우리가 이해해도 돼요. 큰 기업이 알맹이는 다 먹고 여기서는 물건을 팔아주고 그 수수료만 따먹는 거예요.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은 재료 사온 것 빼놓고는 다 자기의 어떤 공정, 공임이랄지 이런 것을 이익을 자기들이 챙기고 그래서 이 지역의 재산이 되는데, 대리점 경제가 되면서부터는 뭡니까? 알맹이는 저기 밖에 있는 대기업들이 재벌이 먹고 여기는 수수료만 먹는 거. 그게 바로 경, 지역 경제 거기서 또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.
그러면은 옛날에는 구멍가게도 이 동네 사람들 구멍가게 했잖아요. 누구네 집 담배가게. 노래도 있죠. 담배가게 아가씨인가? 그건 좀 딴 뒤로 빠진 우스개고. 지금은 동네 구멍가게도 편의점이라고 해갖고 뭐 이름도 다 뭐죠 그냥. 결국 그 사람들은 뭔가 수수료만 따먹는 게 아니에요. 저기다가 업자들한테 코가 끼어가지고 또 끌려다녀요. 또. 횡포 자주 듣죠. 기업들의 체인점들의 어떤 횡포, 갑질. 수수료를 따먹도 못하고 오히려 적자 내서 자기가 돈을 밀어내야지 되고 결국은 못 버티고 죽는 막 이런 극단적인 상황도 벌어지고 이렇게 되더라 그 말이에요. 결국 뭔가 지역경제라는 것은, 근데 우리가 꼭 광주에서 이야기한 게 지역경제라고 이야기했는데 골목경제, 서울도 대구도 마찬가지예요. 부산도 골목경제라고 해야 돼. 서울도 동네에서 자기 자영업을 하던 사람들이 다 대리점 아니면 그 체인점의 하, 하청으로 이렇게 전락해버리더라 그 말입니다.
고맙습니다.